여러분 대추 아시죠? 대추. 여러분 대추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추를 좋아합니다. 사실 대추는 많은 분들이 좋아해요. 왜냐하면 대추는 약용으로 쓰이기도 하고 또 식용으로 여러 분야에서 쓰이면서 또 특별히 저는 가을이 되면 가을 햇대추, 생대추가 기다려집니다. 장석주 시인의 대추 한 알이라고 하는 제목의 시가 있어요. 이 대추 한 알에도 시간이 필요하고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내하는 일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장석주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 예. 그러니까 대추 한 알로 보면 사실 여러분 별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 대추 한 알이 열려지기까지, 그것이 만들어지기까지 긴 시간과 여러 가지 과정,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대추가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피할 수 없는 시련들을 맞이해요. 그 시간 가운데 인내하는 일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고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결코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우리에게 고난이 예외되어 있습니까? 아니에요. 주님도 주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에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을 경험하고 여러 가지 시련을 경험하듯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도 동일하게 고난과 시련을 경험하며 살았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야고보서 기자가 당시에 신앙의 지조를 지키기 위하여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여러 곳으로 흩어져서 참으로 어려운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있는 당시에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온전히라고 하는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온전히라고 하는 말은 완전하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온전히 하면 완전하다라고 하는 걸 연상하게 되는데 헬라어의 뜻을 보면 온전하다라고 하는 말은 본래 성숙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바로 성숙의 통로가 됨을 암시하는 대목이 바로 오늘 우리의 본문이 되겠습니다.
어떤 모양이든 고난은 힘들어요. 고난을 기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난은 힘들지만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서 그 고난을 견디어내면, 인내하면, 믿음으로 인내하면 하나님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는 믿음이 성숙해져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에 무엇이 더해져야 되냐면 바로 믿음이 더해져야 됩니다. 인내에 믿음이 더해져야 돼요. 인내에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면 우리에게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예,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을 경험하고 있지만 믿음으로 인내하면 우리가 무엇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로 오늘 간단하게 말씀 나누고 또 기도하기를 원하면, 첫째, 믿음으로 인내하면 고난을 통하여 기쁨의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쁨의 삶을 경험하게 돼요. 고난 자체를 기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자리에서 나는 고난이 참 기쁘다라고 하는 분이 이 자리에 계십니까? 아마 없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고난은 아픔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난은 우리를 성숙시키는 아름다운 도구가 됩니다. 여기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을 경험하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인내하면 우리가 기쁨을 누리게 되는데 그 기쁨은 추상적이고 피상적인 기쁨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온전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쁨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화면 보면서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것. 왜냐하면 환난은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본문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네. 이 온전한 기쁨, 바로 성숙한 기쁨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본문 1절의 뒷부분 보시게 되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기라 라고 하는 말은 의지적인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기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그리고 내 감정이 도저히 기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라 라고 하는 말을 순종하여서 우리가 의지적으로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 기쁨이야말로 성경이 말하는 성령의 열매예요. 이 기쁨이야말로 고난 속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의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해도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뻐해야 돼요. 둘째, 믿음으로 인내하면 고난을 통하여서 믿음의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믿음의 삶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의 본문 야고보서 1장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자, 여기서 여러분 믿음의 시련이라고 하는 우리가 문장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당하는 그 그냥 시련이 아니에요. 믿음의 시련이에요. 믿음의 시련. 여기서 시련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δοκίμιον 혹은 δόκιμος라고 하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헬라어 δόκιμος, 시련에 쓰이는 단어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도공이 어느 날 도자기를 빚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아름다운 도자기를 빚어서 만들어요. 그리고 어디에 넣습니까? 불 속에 넣습니다. 일정한 시간이 지날 때까지 불 속에 둬요. 그리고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그 도자기를 밖으로 꺼냅니다. 근데 흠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깨트려 버리죠. 그리고 이리저리 살펴봐서 흠이 없는 도자기, 그래서 합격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외칠 때 바로 δόκιμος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련이라는 단어의 본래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단어의 배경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베드로전서 1장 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보시면 불로 연단하여도, 여기서 연단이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 첫 줄에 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 단어가 바로 δόκιμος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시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경험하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시련이 다가오거든, 우리가 오늘 고난을 경험하고 있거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더 주님을 바라보는 일이에요. 그리고 더 주님께 기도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더 의지해야 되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고난을 통과하는 시간 가운데 믿음으로 인내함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인내해야 돼요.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러나 믿음으로 인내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세 번째, 믿음으로 인내하면 고난을 통하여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됩니다. 그 스페인 속담 가운데 이런 속담이 있어요. 거친 돌들이 많은 시내가 더욱 아름다운 음악을 만든다. 여러분 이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여름에 냇가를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돌들이 많이 없는 시내는 그냥 물이 흘러가고 말아요. 그러나 많은 돌들이 있는, 거친 돌들이 많이 있으면 노래를 만드는 듯이 그런 소리가 들리잖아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시련이 없이는 인내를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인내를 온전하게 이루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의 본문 야고보서 1장 4절 말씀 화면 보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인내를 적극적으로 이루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내의 모델이 누구일까요? 여러분 주위에 인내의 모델이 있습니까? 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한계가 있어요. 예, 인내, 영원히 인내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인내 모범을 보여주신, 인내 예를 보여주신 분이 계시죠. 바로 우리 주님이세요. 예수님이 인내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이 땅 가운데 경험해야 되는 고통을 다 경험하셨어요. 동족들에게서 버림을 당하고 제자들에게서 배신을 당하고 로마 병정들에 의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십자가에서 6시간 동안 달려있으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탄식하셨던 주님, 그러나 끝까지 십자가의 사명을 인내로 감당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내하지 못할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오늘 말씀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인내하지 못할 상황을 만나게 되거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종류의 고난을 분명히 경험하고 있어요. 없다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러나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인내하시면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내해야 돼요. 우리 사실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면 우리가 인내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현 주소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인내하기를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결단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믿음으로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인내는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한 존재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돼요. 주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내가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엎드린 일이 우리에게 분명히 필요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연약한 나를 붙들어 주셔서 힘 주시고 주님이 이루어 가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구절 한 구절 중요한 말씀 좀 읽었으면 좋겠어요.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남아있는 순례의 여정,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의 기회, 그것이 얼마가 남았는지 여러분 알 수 있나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요. 이것이 끝이 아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앞에서, 인생의 고난 앞에서 포기하고 절망하고 좌절하는 것, 그것을 반복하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복된 생애를 살아가시겠습니까? 이 주일 아침에 여러분의 대답은 과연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